삼각법 실습 예제 오 번입니다. 예제와 같은 형태는 정면도를 그려서 돌출하는 형태가 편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반만 그려보겠습니다. 삼각형 형태랑 나머지 부분들 먼저 치수 기입을 해서 중심가징이 오십육 나누기 이가 되고 최대 높이가 사십팔에 전체 길이가 백이십육 나누기 이가 되며 높이가 십이 밀리미터가 됩니다. 그런데 이, 이쪽 우측 부위와 중앙 부분이 서로 다른 두께를 갖기 때문에 분할 기능을 이용해 줘야죠. 나중에 별도로 돌출하는, 돌출하는 기능을 사용할 겁니다. 지금 구속이 깨졌는데 구속이 깨졌을 때는 왜 구속이 깨졌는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두 선이 평행이 구속이 풀렸네요. 다 됐으면 일단 반만 그려서 나, 나머지는 대칭하면 되니까 이 상태에서 스케치 마무리하고 돌출을 하는데, 먼저 두꺼운 부위부터 양쪽으로 육십사 나누기 이만큼 돌출해주고 스케치 공유, 나머지 부위 뭐 한꺼번에 잡아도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더 얇으니까 삼십팔 나누기 삼십팔, 삼십팔을 양쪽으로 하면 되는데 처음 거를 돌출을 제가 나누기 이를 해가지고 값이 틀렸네요. 나누기 이를 하면 안 되죠. 다음 스케치 가시성을 끄고 목각기를 합니다. 삼십팔의 절반이니까 십구만큼 목각기를 해주면 둥글게 작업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구멍을 이 면상에 만들 건데 이 원과 동심이 나와라 해준 다음 원의 크기는 십사입니다. 상태에서 윗부분 쳐내, 쳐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면에서 스케치해서 사각형을 그려주는데 사각형의 높이 값이 위에서 이십이 밀리미터이며 폭이 총 삼십이 밀리미터입니다. 수직선상에 와야 되니까 이 중심이 수직선상에 와라 하면 스케치가 마무리되고 얘를 전체 빼내기를 돌출을 해줍니다. 이렇게 다 됐으면 미러 기능을 이용해서 자, solid 전체를 중앙평면 이용해서 미러하겠다 해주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삼각법 실습예제 오 번이었습니다.